작년에 이어서 올해로 4회째를 맞았습니다. 소감 한 말씀해 주십시오.
네, 대구 Great Art Fun 4회째 전시회를 열게 되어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여기 계시는 모든 한인회 분들도 이 그림 전시회를 보고 많은 감회와 또 감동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번 전시회가 작년과 다르게 좀 특징이 있다면 특징 좀 소개해 주세요.
작년에 온 작가들보다 올해는 조금 더 수준을 높이려고 제가 노력을 했고요. 항상 제 그림은 가장 한국적인 것이 세계적이다, 이런 생각으로 한국적인 작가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은 그림을 볼 수 있도록 또 그런 상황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런 환경이 점점 점점 한인회에서 널리 퍼질 수 있으면 참 반가운 일이 되겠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요번에 몇 명의 작가들이 참여했고 몇 점이 소개되는지도 좀.
네, 총 7작가가 선정이 되었고요. 7작가인데요. 정남선 씨와 김정훈 씨, 그리고 배수아, 손수민, 그리고 이정애 선생님, 김강정 선생님이 있습니다.
몇 점이 요번에 소개되죠?
총 24점 갖고 왔는데요. 원래 제가 이제 이 50주년을 맞이해서 거의 70%에 가깝게 제가 판매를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애틀란타 분들이 좀 많이 오셔서 이런 기회가 아마 두 번 다시 없을 것 같아요. 내년부터는 다운타운에서 전시될 수가 있기 때문에 볼 수 있는 기회가 앞으로 있을까 잘 모르겠습니다.
요번에 대구시랑 또 애틀랜타시랑 문화교류전인데 애틀랜타시에서는 뭐 없나 보죠?
네. 애틀란타 시에서는 이제 우드러프 문화국장님이 오셔서 또 내년에 대한 어떤 전시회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저하고 협의를 아마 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올해는 특별히 없고요.
원래는 없네요. 특별히 <laughs> 작년에 시청에서 하고 원래는 시장님이 바뀌어서 행사가 굉장히 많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에 전시회를 못 잡았습니다. 근데 2019년에 갤러리 72에서 전시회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쭤볼 거 있으면 없으면.
한국, 예. <laughs> 한국에서도 하세요? 이거 전시회 끝나고.
네.
예전에는 원래 한국에서 하고 이렇게 왔었잖아요. 근데 올해는
제 해마다 제가 프리 전시회라고 그 전에 전시회를 하고 또 여기서 전시회를 하고 난 뒤 한국에 가서 하고 총 1년에 3회 전시회를 했는데요. 원래는 선거 때문에 대구도 한국도 있던 좀 많이 바쁘고 해서 프리 전시회는 안 열고 후기 전시회를 열기로 했어요. 후기 전시회는 대구 봉산문화거리에 있는 4개 갤러리에 6월 19일부터 29일까지 열리게 됩니다.
자, 오늘은 대구하고 아틀란타 시티에서 개최하는 네 번째 Great Art Fun 이라는 제목으로 전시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이 전시회를 열게 해준 한인 여러분하고 이 애틀란타시의 우드러프한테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대구시와 이제 애틀란타시와 여러 가지 이제 협의한 끝에 원래는 여기에서 전시를 하게 되지만 작년 같은 경우는 애틀란타 시청에서도 전시회가 열렸고 또 내년에도 애틀란타 시와 협의를 해서 갤러리에서 아마 전시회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큰 도움이 없었다면 이 4회째 되는 전시회를 맞이하기가 제가 굉장히 힘이 들었을 거예요. 처음에 왔을 때는 제가 눈물도 많이 흘리고 가슴이 막 메어지는 듯한 그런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정말 따뜻함을 느끼게 해주셨고 또 특히 우리 기자분들이 이 기사에 대해서 너무나 호응적으로 많이 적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여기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전시회로 인해서 한인 여러분들 혹은 또 애틀란타 시민 여러분들도 우리 한국적인 그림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한국에 대한 여러 가지 정치와 어떤 추억 또 그리움 이런 것이 같이 곁들여져서 정서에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고요. 삶은 항상 도전적이고 앞을 바라보는 그런 길입니다. 그 길에 예술이 함께 한다면 더욱더 멋지고 더 삶에 또 충만한 그런 삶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요거를 통역 좀 해주세요. 통역, 간단하게.
아, 네네네네.
예, 통역.
She said about the really thank you about the opening of the four years, and she already explained about the last year she the Daegu City held Atlanta, and but this year the states she explained about why we're going to be doing it here, and she of course she 대외협력위원장이신 김기수 위원장님을 모셔가지고요.
예.
또 지금 참석하신 귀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et me introduce the people here.
예, 제4회 Great Art Fun 오프닝 행사에 참석해 주신 대변 여러분 대단히 감사함을 드립니다. 저는 대구시 대외협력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기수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여기 계신 많은 분들 그리고 아틀란타 우리 한인사회 교민분들의 도와주심이 오늘 이 자리를 있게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먼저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한 분 한 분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아틀란타 교육문화대구경북협동조합 우리 양은지 이사장님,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아틀란타 시청 문화담당 테일러 씨입니다. 다음은 아틀란타 문학회 전 오성수 회장님, 예, 일어나 주시고.
저희 한인 회장님이신 김일홍 회장님께서 축하 말씀 전달해드리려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한인회장 김일홍입니다. 제가 오늘 <laughs> 12시에 약속이 있어서 약간 늦었습니다. 죄송하고요. 오늘 또 이렇게 뜻깊게 우리 그 문화관광 대구 경북 문화협동조합 우리 이사장님이신 우리 양은지 이사장님께서 매년 이렇게 그림 전시회를 통해서 우리 아틀란타 우리 한인들의 그 좋은 그런 그림을 전시함으로 해서 많은 그 한인들이 좋은 그림을 감상하는 그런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협동조합.
그래서 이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매년 온다는 게. 그런데 반응이 좀 제가 이렇게 그동안 지켜봤을 때 반응이 좀 좋아야 되는데 약간 미흡한 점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만큼은 좀 많이 홍보를 해주셔서 많이 와서 관람하시고 또 그림도 또 이게 좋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구입도 해주시고 하시기도 하시죠?
네, 원래는 특별히 60에서 70% 할인해서 판매를 합니다.
예. 예.
50주년 기념으로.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우리 양은지 이사장님한테 항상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는 거는 저희가 지금 한인회관의 그 담장에 걸려있는 태극기하고 성조기를 우리 양은지 이사장님께서 후원을 해주셔서 지금 거기에 우리가 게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들 그 반응이 좋아요. 한인회관 들어올 때 굉장히 그 태극기가 있어가지고 마음이 뿌듯하다, 자부심이 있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또 하나 지난번에 그 얼마 전에 그 우리 입구에 그 국기 게양대에 대형 태극기 성조기를 또 우리 양은지 이사장님께서 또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 정말 감사드리고 이렇게 또 아틀란타를 사랑해 주시고 또 아틀란타 우리 교민들을 갖다가 매우 이렇게 좋은 이렇게 그 인상을 갖도록 해주시는 우리 양은지 이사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이번 이 전시회가 또 성공적으로 잘 끝나서 또 올해뿐만 아니고 내년, 내후년 계속 이어져 나가서 좋은 문화활동을 아틀란타 교민들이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하여튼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자리 만들어주신 우리 양은지 이사장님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마치시고
아니, 지금 세워서 왜 얘기를 안 시켜?
이제 선물
아직 안 했. 네, 다음은 저희 the Chief of the Political City of Atlanta에 일하고 계시는 테일러 우드러프의 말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The city of Atlanta does truly value its relationship with Korea and Daegu in particular. Through cultural programs and arts programs like this, this is how we can continue to build on those important relationships to ensure that we have a globally enriched cultural society here in Atlanta. And through these programs, we can continue to learn from each other as far as municipal management, water practices, and then continue to build upon our business and trade relationship. As one of the state of Georgia's largest investors, we do truly value that relationship. And I want to thank you for continuing to do this program, because through this program, we can continue to build on that. So thank you.
Thank you. Yes, ma'am.
여기 다 못 들었는데. 오케이. 대충 우리 아시는 거. <laughs> 오케이. 지금은 우리 방문해 주신 미스터 테일러한테 우리 지금 이 작품 하신 김숙정 분의 작품을 선물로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도 드렸는데.
나란히 앞에 한번 봐주세요. 예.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비켜드릴게요.
감사합니다. 3, 3, 2, 1.
저기도 봐주세요. 여기도 이쪽.
Can you look over here too?
Can you look at here? Oh. Okay, thank you.
예.
Thank you.